존경하는 농업인 여러분, 영광 군민과 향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광농협 박준화 조합장입니다. 두근거리는 설렘과 떠오르는 태양보다 더 뜨겁고 찬란한 희망의 무술년 황금 개해를 맞아 소망하신 모든 일들에 큰 성취가 있으시고 여러분의 가정에 평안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지난해 우리는 유달리 긴 가뭄과 폭염, 지진, 조류 인플루엔자 등 정말 힘든 한 해를 보냈습니다. 너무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대한민국 5천만 국민이 건강한 식탁을 마주할 수 있게 밤낮을 애쓰신 농업인 조합원과 우리 농협을 사랑하고 아껴주신 영광 국민 여러분께 거듭 위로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한 해 모두가 하나된 힘으로 열심히 노력해 왔지만 특히 올해는 임직원 각자가 농협을 대표한다는 주인의식을 가지고 새로운 도약과 발전을 위해 농업인과 국민 곁으로 더욱 다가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영광농협 조합원과 영광 국민 여러분, 그리고 향우 여러분, 협동조합 이념에 충실한 영광농협, 농업인 조합원과 고객을 섬기는 영광농협으로 환부작신하여 2020년 농가소득 5천만 원 시대를 훌륭히 완수할 수 있도록 힘차게 뛰겠습니다. 존경하는 향우님들께서도 생명이 싹트고 애정이 넘치는 내 고장 농축산물 이용에 더욱 관심을 갖고 홍보와 힘을 모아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아무쪼록 민족 고유의 대명절 설을 맞아 가족, 친지와 따뜻한 정을 나누는 즐겁고 행복한 설 명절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